자, 반갑습니다. 콩키입니다. 오늘 블록스 프루츠가 업데이트가 되면서 새로운 바다 레이드? 막 아무튼 뭐 거시기가 나왔는데 그거를 어떻게 하는지 뭐 꿀팁 등등 뭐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보겠습니다. 자, 가자 가자. 자, 여기서 이렇게 가면은 어우야, 어우야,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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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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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, 왜 이래. <laughs> 미안해, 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. 뭐 나왔다, 뭐 나왔다. 아, 이런 것도 이제 뜨나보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fragment 주네요, 이거. 여기도 있다, 여기도 있다, 여기도 있다. 오케이, 잡아, 잡아. 뭐 이렇게 뭐 돌아다니다가 몹들이 나오네요. 오케이, 갑시다, 갑시다. 근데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해왕 떴다, 해왕 떴다. 해왕도 뜨고 이게 진짜 할 게 PB밖에 없었는데 이런 게 나와주니까 너무 좋다 진짜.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배 하나 사라졌어? 어우, 뭐야. 아니 이거 배가 중요하네, 이거. 자, 돌아서 갑시다. 뭐야, 뭐야, 왜 갑자기 내렸어? 뭐야, 뭐 떴어요? 여기 게이지 크레이지까지 찼다. 이게 이제 게이지가 찰수록 보스가 더 많이 나오는 건가 봅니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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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 갑자기 검해졌어. 안 보여, 안 보여. 뭐야 이거 뭐. 야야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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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니 이거 끝까지 가면은 막, 야, 미쳤는데? 아씨, 번개 씨발 뭐야, 번개가 있어. 왼쪽, 왼쪽. 해양 탔어, 해양 탔어. 와, 뭐 이런 게 생기냐? 오, 야야야야야야야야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누가 엘리 안 받았어. 내가 안 받았네, 미안해요. 오우씨. 됐다, 잡았다. 잡았다. 잠깐만, 저 배 사라졌는데? 배 뽀가졌네. 아, 개망했다, 이씨. 아니 이거 배가, 아, 이거 배가, 아, 벌써 두 개나 부러졌어. 뭐야, 뭐야. 오, 상어다, 상어. 아, 이렇게 뜨네 이게. 뭐 이제 어디로 가요? 여기서 뭐 그 보스가 뜨는 거야? 뭐야. 뭐야, 뭐야. 떴다, 떴다, 떴다. 배 빼야 돼 이거. 배 뽀가지면 안 돼 이거. 어디 있는 거야, 어디 있는 거야 보스? 아, 쟤야, 쟤? 아니 그 상어가 공격을 하고만. 이거 아래 있나봐요, 아래. 아, 잡았다. 와, 여기 이제 잡으면 액세서리가 뜬다고 하는데. 뭐야, 뭐 지느러미 같은 거 떴네 이거. 상어 지느러미 같은 거. 이것도 뭐 떴다. 이제 뭐 여기서 보스 잡고 막 아이템 얻고 뭐 그런 건가 보네. 자, 그럼 뭐 적당히 여기서 끝낼 거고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유바.